네, 창신초등학교, 서울 창신초등학교, 오늘로 106회에 106주년이죠. 106주년을 맞이합니다. 오늘 106주년 생일인데도 불구하고 학교가 조용하네요. 동창들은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하간 아무튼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106회 106주년 서울 창신초등학교. 제가 이 학교를 졸업했는데 이 학교를 졸업하는 창신초등학교 시절에는 1500명의 졸업생을 배출해냈습니다. 해마다. 지금 올해 입학한 학생이 약 58명, 58명이 올해 입학을 했습니다. 그래서 네 반의 어린이들이 나눠져 있죠. 그만큼 우리나라의 어린이들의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. 오늘 특별히 창신초등학교 앞에서 특별하게 정말 106주년 축하를 자축하면서 방송을 해봤습니다. 서울 창신초등학교 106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파이팅!